데일리 브리핑.
네, 경제와 노동 등 실생활과 밀접한 법안과 더불어서 법적인 내용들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패널로도 주찬호 노동법 전문 변호사님 연결돼 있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오늘 성희롱, 직장 밖에서 발생, 성희롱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변호사님. 최근 캘리포니아 항소법원이 이 업무 시간 이외에 직장 밖에서 발생한 성희롱도 이 고용주의 책임이라는 판결을 내렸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네.
어떤 내용인지 설명 자세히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사건은 직원이 이 회사와 동료를 상대로 제기한 성희롱 소송이 되겠습니다. 이 소송 내용을 보면 이 원고는 이 약물 치료 시설을 운영하는 회사 rehab이 되겠죠. Rehabilitation Center에서 근무를 했고요. 원고의 오래 사귀던 파트너가 사망을 하자 슬픔 속에서 개인 휴가 중이었습니다. 원고의 개인 휴가 중에 동료 여직원이 그의 개인 휴대전화번호로 원치 않는 이 부적절한 사진과 이 성적 메시지를 반복적으로 계속 보냈고 집까지 찾아와서 성관계를 요구했다고 원고는 주장을 했습니다. 원고가 거부하자 그 동료 직원은 그 후에도 계속 문자로 약물과 성관계를 제안했다고 원고는 소송에서 주장을 했습니다. 원고가 업무 복귀한 첫날 원고는 회사의 폴리시상 해당 사실을 인사 담당자에게 즉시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회사 인사 담당자 측은 해당 행위는 근무 시간 외에 발생을 했고 가해자는 상사가 아닌 동료이기 때문에 회사가 해줄 수 있는 일이 없다라고 말한 것으로 주장을 했습니다. 인사 담당자는 이 원고의 신고를 받은 이후에 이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이 조치를 취하기는커녕 이 조롱으로 해석될 수 있는 이 소셜미디어의 게시물과 비꼬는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고는 참지 못해서 약 일주일 후에 사직을 하게 됩니다. 몇 달 후 원고는 회사와 동료를 성희롱, 추정해고 등 10가지 소송 사유로 소송을 제기했고 1심 법원은 이 해당 사건이 업무와 충분히 관련되지 않았고 추정해고 요건도 충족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소송을 아예 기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원고는 당연히 항소를 했고요. 이 항소 법원은 회사 인사부가 이 원고의 신고에 대해서 보인 사후 대응이 노동법상의 책임을 발생시킬 수 있다고 판단을 했고 이 청구를 기각한 1심 판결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특히 이 항소법원은 성희롱 신고에 적절한 조사나 조치를 전혀 취하지 않은 점, 신고 이후에 이 비꼬는 언행을 주목하면서 이러한 회사 반응은 보통 직원이라면 이 회사가 아예 무관심하거나 또는 업무 환경이 아주 적대적이라고 충분히 느낄 수 있다라는 그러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는 근무 시간 외에 이 성희롱, 그 동료 간의 성희롱 행위에 대해서 회사가 무조건 책임을 져야 하는 건가요? 그 회사 밖에서 일어나는 행위를 모두 책임지는 건 또 뭐 회사 입장에서 보면 그 불공평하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불공평할 수 있습니다. 이 성희롱이라는 것은 사실 업무 시간 내에 아니면 회사의 통제 안에 있을 때 일어난 일이 이제 회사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사실 회사가 업무 시간 외에 일어난 동료의 부적절한 행위에 무조건 손해배상 의무가 있는 건 아닙니다. 행위가 직장 외에서 발생하고 이 업무 수행과 사실 직접적 관련성이 없고 회사의 제공 장비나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았고 그리고 업무 복귀 후에 직장 내에서 그러한 행위가 반복되지 않으면 사실 회사는 책임이 없습니다. 다만 이 케이스가 특별한 것은 이 회사의 대응 방식이 부적절했다. 그리고 조사와 조치가 없었기 때문에 이 과실 책임, negligence가 인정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항소법원은 이 회사의 무대응이 노동법 위반이라고 판시했고요. 성희롱 신고에 무대응한 책임을 회사가 져야 된다는 논리가 되겠습니다. 결국은 회사가 이 모든 성희롱 신고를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되겠고요. 신속하고 철저한 조사를 실시해야 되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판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설령 이 신고된 성희롱 자체가 회사 책임으로 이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회사가 이 신고에 적절한 대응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그 적절하게 대응하지 않은 그 자체가 추후 소송의 근거가 될 수 있다라는 점 반드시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변호사님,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요. 제가 알기로는 뭐 한국 회사나 기업도 마찬가지지만 미국 기업, 특히 주류 사회에 있는 기업이나 특히 공무원 직장 같은 경우에도 그 회사에 입사를 하면은 이제 mandatory 의무적으로 이런 성교육이나 이런 주의해야 할 하기 위해서 교육을 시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게 뭐 물론 직원들을 교육해야 되고 직원들이 알아야 되는 그것도 있지만은 향후 그 빌미를 잡히지 않기 위해서 회사가 미리 사전에 이런 조치까지 취했었다는 걸 증명하는 계기가 그 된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성희롱 교육이 mandatory, 반드시 의무적으로 교육을 해야 되고요. 2년에 한 번씩 2시간 정도의 성희롱 교육이 매니저급과 그 다음에 직원들에게 반드시 제공이 돼야 됩니다. 이 교육이 굉장히 중요한 것은 핸드북 policy에도 성희롱을 금지한다는 policy가 있어야 되는 것처럼 이러한 성희롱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회사에서는 적절한 policy와 교육을 실시했기 때문에 이 응징적인 처벌, 이 punitive damage를 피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 케이스도 비슷한 논리인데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고 그리고 또 따라서 만약에 적절한 교육까지 제공하지 않았다면 원고의 손해배상 외에도 추가적으로 이 punitive damage, punitive damage는 직원에게 직접적인 손해배상 의무의 액수보다 훨씬 더 큰 액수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응징적인 처벌을 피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성희롱 교육 2년에 한 번씩 2시간 정도 교육을 실시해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회사의 policy가, written policy가 반드시 있어서 모든 직원이 성희롱 금지다라는 것을 인지해야 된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
네, 어느 타임부터 이 성희롱이란 단어를 많이 듣게 되는 듯 하는 게요. 예전에는 사실 어떤 뭐 사건, 이 일련 사건들이 일어났을 때는 좀 묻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 한국 사회도 그렇고 뭐 이곳은 더 그렇지만 이게 드러내진 그 사건, 사고 케이스가 많아진 것 같거든요. 이 성희롱이라는 이 단어, 법적으로는 좀 어떨 때는 그 시시비비를 가리기가 참 힘든 그런 그 라인이 있더라고요. 법적인 정의는 어떻게 됩니까? 이 성희롱에 대해서.
네, 정의는 원치 않은 성적 접근이 되겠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예전에는 이러한 성희롱이나 성차별 문제가 있었을 때는 합의를 봐주고 돈을 합의 액수를 지불을 하게 됨으로써 원고의 입을 막을 수 있는 또 비밀리에 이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가능했습니다만은 최근에는 그런 모든 조항이 불법이 됐습니다. 그래서 성희롱이나 성차별이 있는 경우에는 합의를 봐도 그러한 비밀이 보장되지 않기 때문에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에는 최근에는 이 성희롱이라는, 특히 이 회사에서 일어나는 성희롱을 막을 수 없는, 그리고 비밀리할 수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성희롱은 또 다른 한 가지의 성차별, discrimination based on sex가 되겠고요. 그 종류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언어적 또는 신체적, 시각적 또는 음란물을 통한 것 등의 많은 유형으로 구분이 될 수가 있겠고요. 성희롱에는 두 가지의 통상적인 유형이 있습니다. 고용 조건형과 노동 환경형 두 가지가 있겠는데요. 고용 조건형은 성희롱, 성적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불이익을 주겠다고 강요를 하는, 그리고 실제 불이익을 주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말하자면 해고를 하거나 감봉을 하거나 승진 탈락을 하는 경우가 되겠고요. 또는 성적 요구를 받아들였을 경우 이익을 준다, 승진을 하거나 승급을 하거나 vacation을 더 많이 준다거나 하는 그러한 실제적인 이익 때문에 다른 여직원이 차별을 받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 노동 환경형 성희롱은 이 성적인 언어나 행동 등으로 이 성적 굴욕감을 느낄 때, 혐오감을 느낄 때, 그리고 유발을 할 때가 결과적으로 고용 환경을 악화시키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직장 내에서 이 성적인 음담패설을 하거나 아니면 외모에 대한 성적인 평가 등의 발언을 했을 때 피해자가 성적 굴욕감을 느끼고 일할 의욕에 저하되는 것 등이 모두 포함되는 게 노동 환경형 성희롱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거는 좀 이번 케이스하고는 틀리지만 제가 그냥 변호사님한테 물어보고 싶어서 그런데 왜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만나면 오랜만에 이제 휴가를 갔다 와서 이제 오랜 동료를 만났다 그러면 야, 너 살이 좀 빠졌다, 살이 붙었다 이런 얘기를 서슴없이 하는 게 또 한국 문화지 않습니까? 반대로 또 미국 직장에서는 이 appearance에 대해서, 외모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건 굉장히 실례라고 알고 있거든요. 이것조차도 harassment에 포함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당연합니다. 네, 미국에서는 외모에 대한 발언은 절대적으로 좀 삼가해야 되는 게 사실이고요.
네.
그리고 특히 말하는 의도는 사실 나쁜 의도가 아니고 뭐 살이 빠졌다는 등, 살이 쪘다는 등, 뭐 좋아 보인다는 등 이러한 것들이 의도는 그렇지 않더라도 결과적인 주는 영향이, 끼치는 영향이 어떠한 직원에게 굴욕감을 준다거나 아니면은 원치 않는 어떠한 성에 관계된 그러한 접근을 하는 발언이 된다면 얼마든지 harassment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그런 harassment를 어떠한 만들어낼 수 있는 요건이 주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근데 요즘은 예뻐졌다, 너 예뻐졌다 이런 얘기도 하면 안 된다는, 그러니까 그만큼 조심을 해야 된다는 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런 얘기까지 들은 적이 있거든요. 오늘 변호사님이 소개해 주신 이 케이스는 직장 밖에서 발생한 점이 특이하거든요. 요즘 연말이라서 뭐 회사 회식이라던가 파티가 많은데 이 회식 자리는 직장 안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직장에서 벗어난 상황도 아니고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 경계가 좀 모호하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애매모호한 부분입니다. 일단 회사 직장 밖으로 나오면 굉장히 자유롭고 그리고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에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는데요. 캘리포니아에서는 회사 회식이나 파티가 이 업무와 관련된 행사로 인정될 경우, 그리고 업무의 연장이라고 인정될 경우에 해당 자리에서 발생한 성희롱은 회사가 법적 책임을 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에 논리적인 질문은 우리 회사 회식은 과연 업무 관련 행사로 보이는가를 따져보는 게 사실 바람직합니다. 엄격하게 따져보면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참석이 의무적이거나 사실상 강요된 경우, 그리고 회사가 비용을 부담하거나 주관한 행사들, 그리고 특별히 이 상사나 관리자들이 참석한 경우, 그런 업무 목적을 위한 행사라고 봤을 때는 업무의 연장이라고 간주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 회사가 술을 제공을 하거나 음주를 조장한 경우에는 이 만취한 직원을 적절히 관리하지 않은 경우도 또한 굉장히 위험하고 소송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캘리포니아에서의 이 실무적 결론은 이 회사가 회식을 주최했다면 그 위험도 함께 책임져야 된다는 논리가 되겠습니다. 이 고용주를 위한 최선의 예방책은 이 회식이나 파티가 확실히 업무와 무관하고 참석이 의무적이 아니고 자발적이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이 상사들은 2차에 참석하지 않는 게 바람직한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뭐 아무래도 술을 좀 마시게 되면 판단력이 흐려지니까 또 자칫 또 상대방에게 아까 말씀해 주셨지 않습니까? 상대방이 좀 성적으로 수치감을 느끼면 그게 성희롱의 베이스가 된다는 말씀을 하셨으니까 그 말씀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변호사님, 그러니까 영어로 얘기하면 when in doubt, 뭐 play safe, don't do it, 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번 주제에 대해서는?
네, 맞습니다. 그 업무 관련 행사가 정말 바람직한 건지 아니면 업무의 연장인지를 따져보는 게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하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제가 이렇게 케이스를 다루다 보니까 사실 이 참석 여부가 자발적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많은 직원들이 압력을 받습니다. 내가 어떻게 참석을 하지 않나.
네. 그렇죠.
모두가 참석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압력과 pressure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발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자발적이 아닐 수가 있고 의무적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관점에서 회사가 이걸 어떻게 통보를 하고 그리고 어떻게 초대를 하는지 그러한 방법론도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 모든 이 회사 파티나 아니면 이 회식이 예를 들어서 이메일로 발송이 되고 그리고 이메일 내용에 안 와도 괜찮다. 이건 완전히 자발적인 참석 여부는 자발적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게 또 하나의 지혜로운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오늘은 저기 주찬호 노동법 전문사님을 모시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이 성희롱과 즉 고용주와 직원들 간에 이 조심해야 될 선 그리고 법적인 여부에 대해서도 참 상세히 알아봤습니다. 오늘 좋은 정보 대단히 감사합니다, 변호사님.
네, 감사합니다.